자신이 힘들거나 약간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나보다 잘된 사람을 보고 자극을 받기보다도 나보다 좀 안 된 사람을 보고 위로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 오늘 여러분 위로 받으시라고 얘를 <laughs> 불렀습니다. 네, 개그맨 문규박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이거 장사해야 되는데 에어컨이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안녕하세요. 에어컨 고치러 왔습니다. 예, 어디에 고장났죠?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예?
아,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아, 예, 초면에 반말을 하세요.
야, 손님은 왕 아니야?
예?
수리기사가 딱 보면 모르냐고.
아니, 아무리 여기 식당이지. 여기서 먹자.
여기서?
여기서 먹자.
여기서?
야, 어이,
야, 다 고쳤으면 꺼지라고.
밥 먹으러 왔어.
예?
밥 먹으러 왔다고.
코빅의 갑과을이라고 있어요.
그쵸. 딱 보면 몰라 이렇게 하면.
그게 이제 따귀를 굉장히 맛있게 때리는 친구인데
예. 예.
왜 그래? 다쳤어, 다쳤어, 다쳤어. 야, 다쳤다고!
개그적으로 풀어낸 거지. 재밌었고 그럴 때도 있었다. <laughs>
<laughs> 그쵸. 그게 사회적 이슈가 좀 많이 됐어요, 사실.
그렇지. 아, 난 재밌었어 되게.
예. 예.
자, 이제 앞에 니줄 깔아놨으니까 잘못된 걸로 이제 가보시죠.
아. 그 이제 감정을 좀 추스르고 얘기하겠습니다. 이거 웬만하면 얘기 좀 안 하려고 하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슬슬 이제 멘탈 잡고 저도 이제 사회에서 이제 복귀하려고 하는데 제 자본을 투자해서 처음 사업했던 게 이제 그 대만 대왕카스테라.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런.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아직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 깔고 가, 깔고 가.
예.
자, 대왕카스테라. 굉장히 유명하지.
예, 진짜 유명했죠. 예. 근데 이제 대박 났던 영화 기생충 영화 보셨죠? 근데 그 송강호 씨 역할이 되게 그 망한 그 역할이잖아요. 근데 그분도 영화 속에서 대왕 카스테라로 망한 역할이었어요.
그치? 원래?
아, 몰랐어요?
아, 진짜?
아니, 송강호 씨 원래 잘 나가다가 강가방 살면서 힘들게 산 이유가, 그러니까 영화에서 캐릭터 그거예요.
아, 시바이야, 뭐야? 아, 진짜?
대왕 카스테라로 망한 거예요. 아, 몰랐어요? 영화 보다 갑자기 아, 대왕 카스테라 망해. 이게 나와요. 사람들이 다 저를 이렇게 쳐다보더라고요.
아, 대사에 그게 있어?
아, 있어요, 있어요. 아, 제대로 안 보셨네.
치킨 망하고 대만 카스테라 오픈 전에 그 사이 한 6개월?
아니지. 카스테라 망한 뒤지 발레스.
아, 거기에 나왔어?
아, 몰랐어요?
아니, 우리가 기생충으로 기억하는 명대사는 시계 반대 방향밖에 모르는 거지.
그래서 저도 기생충이라는 별명이 좀 있었어요. 예. 이게 왜 그러냐면 저도
야, 그러면 사회적인 그런 거를 굉장히 잘 반영했다, 기생충이.
지금 벌써 위로받고 있어, 사람들. 근데 더 위로해드릴게요. 그 대만을 여행 가면은 무조건 먹고 오는 게 대만 카스테라예요. 대만 카스테라. 카스테라가 이만해요.
필수 코스.
예. 그게 한국에 상륙을 한 거죠. 근데 이게 초대박이 난 거야, 우리나라에. 소위 말해서 열풍, 돌풍.
들어오자마자.
한 이만한 카스테라가 우리나라 돈 한 4,000원.
엄청 싸네.
예. 생크림 듬뿍 들어있고. 그거 먹어요, 안 먹어요?
먹지.
저는 또 빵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먹다가 먹다 보니까, 아, 이 정도면 차라리 내가 차리자.
차려야겠다. 아.
예.
아, 진짜로 이거를 해야겠다 해서 준비를 했죠. 근데 또 아니나 다를까 또 지인이 이거를 먼저 시작을 하겠대요.
대왕 카스테라를?
예, 왜냐면 아이템이 너무 좋으니까 그 장안동에다 먼저 오픈을 했어요.
어. 아, 그 사람이 먼저?
체인을 받아갖고 또 그래서 했는데 장사가 말도 안 되게 잘 되는 거예요.
어.
이게 카스테라 시스템이 뭐냐면 이제 빵이잖아요.
응.
이제 빵을 굽는데 2시간에 한 번씩, 그러니까 문을 닫고, 자, 빵 열립니다.
어.
똥똥똥똥똥. 옛날에 두부 팔듯이 똥똥똥 하면 사람이 이렇게 우르르 이렇게.
아. 야, 진짜 맛집인데? 어.
그러면은 그 형네 가게에서 일을 배우는데 이제 2시간 동안 저기 빵을 만들잖아요.
응.
자, 빵은 열립니다. 이렇게 문이 이렇게 열리면은 약간 게릴라 콘서트처럼 사람이 옆에 쭉 있는 거야.
응.
날 보러 오는 사람처럼 기분이 좋은 거야.
아니. 아.
뭔지 아시죠? 그 2시간에 만든 빵이 다 팔려. 그러니까 열자마자.
야, 기가 막히겠다.
그리고 어느 정도냐면 줄 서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한 사람도 몇 개 이상 안 사가는 거예요.
응.
그때는 그 사재기가 있었어요. 그 예, 예.
샤넬 매장이네? 이게 그 형의 가게의 모습이지? 어.
그리고 그거 아시죠? 가게가 한 10평 정도도 안 돼요. 그 작은 가게에서 1일 매출이 평일에 200 가까이 찍고, 예, 빵으로.
빵으로?
평일에. 주말에는 200 이상이 찍히는 거예요.
야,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작으면 월세가 100만 원이 안 돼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100만 원을 벌려면 최소 400 이상을 찍어야 되는데 그 작은 가게에서 하루에 200을 찍으면 와, 엄청난 거지.
아, 그쵸. 아, 그럼요. 그 작은 가게에서 카스테라를 만들기 위해서 직원이 6명 있었으니까.
와, 장난 아니다.
진짜로요.
기업이네. 어.
기업이죠. 근데 그것도 체인 하나가 명지대학교라는 대학교 앞에 딱 가게 바로 앞에, 대학교 바로 정문 앞에가 있으니까 여기 대박이다.
음. 음.
계약을 했죠.
얼마?
그 이제 보증금 4천, 권리금 2천, 월세 100 이렇게 계약을 했죠.
4천. 음. 음. 6천에 100이네.
예, 권리금까지.
음.
내일 오픈이에요.
내일 오픈?
저도 이제 방송을 했으니까 홍보를 했겠죠.
음. 그치?
그때 페이스북이랑 이런 거에 올렸죠. 안녕하세요, 개그맨 문규박입니다. 내일 오픈합니다.
대왕 카스테라 오픈합니다.
대왕카스테라 오픈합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그러니까 제가 그 오후에 올렸거든요. 한 2시, 3시쯤.
음.
아, 축하드립니다. 꼭 갈게요. 축하드립니다. 와, 대박나다. 이게 엄청 나는데, 한 저녁 한 10시 되니까 지인분들이 한 명 한 명씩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음. 음.
여보세요? 그러니까, 형 괜찮으세요? 왜? 그래서 규박아, 너 괜찮니? 왜요? 방송 안 보셨어요?
음.
왜? 방송 한번 봐보세요. 그래서 왜? 그러니까 내가 내일 오픈인데 그 전날 저녁에 먹거리 엑스파일에서 제가 오픈한 게 기다렸듯이 내가 오픈하기 전날, 그러니까 내일이 오픈인데
음. 음. 전야제를 이 형돈이 거기다 때린 거야, 그거를?
네.
최근 신개념의 카스테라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야, 정말 크죠? 어찌나 큰지 일명 대왕 카스테라라고도 부릅니다. 플라스틱 주전자에 담긴 액체를 쏟아붓는데요. 우유에 버금가는 양이 들어갑니다. 놀랍게도 이 액체의 정체는 기름. 이렇게 많은 양이 들어간다는 게 이상하고 왠지 찜찜하게 느껴집니다.
식용유가 많이 들어간다는 것은 좋지 않은 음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놀랍게도 저만은 전날 팔고 남은 카스테라를 다시 꺼내 그 속에 어제 만든 생크림을 주입하고 있었는데요.
생크림 주입해서 다음날 파는 거예요? 전날 남는 거는? 아, 나도 사람들 모르겠네요. 어떻게.
좀 더 정직한 재료, 그리고 좀 더 건강한 재료로 정성이 담긴 카스테라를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너무 안 좋게 저격 방송을 한 거예요. 네.
아, 이유가 뭐야? 왜 먹지 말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참 웃긴 게 그 카스테라의 그 주 원료가 빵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름을 좀 넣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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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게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응,
그 제빵 하시는 분들은 알아요 또.
응,
근데 사람들은 근데 갑자기 식용유를 많이 넣는다니까 이거 막 기름빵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응.
왜냐면 우리가 기름을 먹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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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난리가 난 거죠. 터트려 놓은 거 시청률이 만약에 100만 명이 봤으면 나중에 사과 방송을 했는데 한 10,000명도 안 본 거예요.
응. 만 명도 안 받겠지, 뭐. 그래, 그러니까.
예.
그날 거의 밤을 샜을 것 같은데?
그날 잠이 안 오더라고 사실은.
응.
근데 이제 오픈을 했죠.
문을 싹 열어야지, 딱.
예, 열었는데 이제 횡한 거예요.
어.
진짜 없었어요. 제가 제일 힘들었던 거는 장사가 안 되는 거는 버틸만 했어요.
응.
근데 이제 모르는 사람들이 지나갈 때 손가락질을 하는 거예요. 저거 쓰레기 빵이래.
아,
그 나는 이제 내가 뭐 범죄를 저지른 사람처럼 내가 뭐 진짜 뭐 먹으면 안 되는 거를 판매한 것처럼 이게 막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 거예요.
어,
선배들 와서 위로를 해주는 거예요. 야, 좀 버텨라. 그래서 제가 버티려고 했죠.
음, 음, 음.
카스테라의 주 원료가 계란이에요.
어,
계란이 한 진짜 반 이상이 들어가는데 그때 계란 폭등이 일어난 거예요. 계란값이 상한가를 쳤어요.
어,
계란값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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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 거예요. 떡볶이집에 계란튀김이 없어지고 그리고 냉면집에 계란이 없고 매출액이 올라갈 정도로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딱 촉이 오는 거예요.
아, 음.
이 정도면 하늘에서 이거는 규박아 너 이거 하지 마라.
잘못됐다. 음,
이게 막은, 왜냐면 너무 철저하게 장사 하루도 못했어요. 하루도. 힘든 시기를 지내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제가 어느 가게를 갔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수제 햄버거 집인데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치즈 햄버거?
예, 수제 햄버거.
어,
그래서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개그맨 아니세요? 그래서 개그맨 문규박 씨 맞죠?
음, 음,
그래서 맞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팬입니다.
음, 음, 음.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그래서 사인 해줬죠. 그래서 햄버거 맛이 괜찮으세요? 그래서 너무 맛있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어디에 많이 왜 웃으세요?
아, 느낌이 와서 그러는 거야.
아, 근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거 예전에 제가 그 미스터 와우라고 해서 그 유명 소세지로 엄청 유명했던 분이 있어요.
느낌이 또 오는데 지금? 어, 어,
그 소세지 그 길거리에서 거기 신촌 홍대 거기서 줄 서서 그 길거리에서 소세지 팔아서 장난 아니게 팔던 그 사장님이더라고요.
음, 맛집. 아,
자기도 그 너무 잘 되니까 그거를 대박을 터뜨려서 그 돈으로 다 중국을 갔는데 중국에서 탁 통수 맞춰서 그 돈 다 잃고 다시 한국 와가지고 다시 시작하시는 찰나에 내 거를 또 본 거예요.
어, 음, 대왕 카스테라?
네. 그거 혹시 뭐 어떻게 한 거예요? 아, 저도 그러면은 같이 하자.
아, 진짜 뭐야.
같이 하자.
같이 하자고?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레시피랑 그런 걸 다 줄 테니까 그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사장님의 그 체인점을 한 거죠, 제가.
음, 음,
왜냐면은 그 가맹비나 이런 게 전혀 없이 그런 거 그냥 다 준다고 하니까. 그래서 했는데 딱 오픈을 이제 해야죠.
아, 이건 운이다. 음,
사장님 딱 와서 그 얘기를 했어요. 여기 대박 날 것 같다.
아직도 명지대학교야?
예.
어,
왜냐면 햄버거 한 개 2,500원.
어,
또 소고기는 4,000원.
음,
이게 내일 오픈이에요. 근데 오늘 가오픈이라고 하죠.
그치.
그래서 직원이랑 해서 딱 햄버거를 굽기 시작했는데 줄을 서기 시작하더라고요.
거의 기본적으로 다 줄을 서네, 일을 하면.
예.
어,
줄을 딱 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카스테라에서 못 받던 느낌이 씩 하니까 이게 줄이 딱 서 있는 거야.
어, 어,
심장이 뛰더라고. 이제 딱 마감을 하고 그 사장님처럼 축배를 들었죠.
어.
규박 씨, 이 정도면은 우리 가게에 4배래.
와, 본점보다 더 잘 된 거네.
그리고 평일에 그 본점보다 더 잘 됐고 하루 매출이 이 정도면 그때 하루 매출이 그 뭐 가오픈했는데 200이 좀 넘었어요.
얼마 나왔어? 응. 와, 2,500원짜리로?
2,500원짜리
대박이다.
와,
평일에 가오픈인데 15일 장사했는데 저한테 순 마진이 떨어진 게 말해도 돼요?
얼마?
3,000원.
와, 순 마진이?
월세 다 주고 3,000 가까이 들어온 거예요.
야, 15일 동안 햄버거 팔아가지고?
예, 예.
와,
그것도 2,500원짜리 팔아가지고.
야,
그래서 와, 이거 빚 갚고 내가 그 뭐야 까먹었던 돈 메꿀 수 있겠다.
어, 어, 어,
했는데 이제 15일 제가 얘기했던 게 아까 얘기했듯이 대학교 상권이었잖아요.
응, 응.
이제 여름방학이 딱 된 거예요. 방학하니까 진짜 딱
아예 없지 않나, 사람이?
그러니까 거의 없어요. 저희는 이제 2학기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래서 2학기를 이제 앞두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손님이 뚝 끊긴 거야.
2학기 시작이 됐는데?
예. 네. 이거 뭐지? 우리 뭐 잘못했나? TV를 틀었는데 이 정도는 아니에요.
이 정도는 아닐 거고, 어,
또 이 정도는 나는 햄버거 했으면 진짜 그 새끼 잡아 죽일 거예요, 진짜. 내가 깜빵을 가더라도. 근데 그게 아니라 또 보니까 그 대형 프랜차이즈에서 M사에서 거기서 햄버거병이 터진 거예요.
어, 어. 맥도날드, 어, 어, 나 이거 알아.
알죠?
어.
그때가 그 시기예요. 그러니까 햄버거를 먹고 누가 죽은 거야.
햄버거를 먹고 죽어서 그 병명이 새로 붙었을걸?
죽었어. 그게 햄버거 병이에요. 원래 그런 게 없었는데 그걸 먹어 죽어서 햄버거 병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회사 햄버거만 터진 게 아니라 다른 햄버거 다 타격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햄버거도 사람들이 발길이 끊긴 거예요.
그게 아마 맥도날드가 창시된 다음에 거의 첫 번째로 터졌을걸?
그쵸.
<laughs> 아니, 햄버거를 먹고 그냥 죽었어, 사람이. 의문사 당한 거야.
아, 그러니까 햄버거 진짜, 근데 그게 진짜 그 햄버거 때문에 죽은 게 맞아요. 그래서 햄버거를 좀 조심히.
<laughs> 아니, 햄버거 병이야, 이름이?
햄버거병.
어, 어.
햄버거병.
야.
와, 멘붕이 오는 거예요. 멘붕이 와가지고 막 스트레스 엄청 받고 이제 내가 뭘 해먹고 살아야 되나 이게 자신감도 떨어진 거예요. 그때는 아무것도 하기 싫었어요. 맨날 술 먹고 그냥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있다가
음,
친한 아는 동생이 있는데 요식업은 그 뭐야 리스크가 너무 크다.
음.
형 술집을 해요.
아, 술집? 음.
왜냐면 형이랑 나랑 한 달에 술 먹는 것만 해도 그 돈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돈을 우리가 하자.
어, 차라리 우리가 차리는 게 낫지. 어.
우리가 맨날 가던 술집이 그 이자카야예요.
음.
이자카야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가갖고, 예, 그래서 조금 자기 지인이 유명한 데 가는데 그 레시피를 돈 주고 산 거죠.
나는 고급 술집인데. 어. 어, 어, 어.
그 친구가 형 이렇게 해야 된다. 우리도 막 했죠.
음,
그리고 이게 괜찮다.
음.
그리고 거기 주방장이 이 정도면 괜찮다. 오케이. 가게도 홍대에 싸게 나온 데가 있어요.
어, 어.
여기 하자. 이 작가였는데 그 일본 불매운동이 터진 거예요.
음.
그때 그 레시피 산 거 어떻게 해.
아, 그때야? 아, 아. 그거 일본 불매운동이 꽤 컸는데, 규모가.
엄청 컸어요. 그때 당시에는 엄청 컸어요. 진짜
응. 명동에 있던 거 다 빠졌잖아.
예를 들어서 제 친구가 일본 차를 타는데 막 손가락질하고 난리가 아니었어요. 아, 진짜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위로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진짜. 술도 막 먹고 하다 보니까 이 살이 급격하게 찌더라고요. 스트레스 받으면 이게 막 이걸로 풀더라고요.
어, 어. 그치. 폭식하는 거지.
그리고 폭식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빚 져봤죠.
있어, 지금도.
그러면은 밥 먹을 돈이 없어요.
어. 마르잖아, 이렇게 사람이.
밥 먹을 돈이 없고, 그러니까 누가 밥 먹자 하면은 그때 폭식을 하는 거야.
음.
누가 사줄게 하면은 그러면은 1일 1식이 돼버려.
음.
그때 아니면 막 먹어. 겨울잠 자기 전에 북극곰처럼 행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인이 밥을 사줄 때 그때 비축을 해놓은 거야.
음.
배가 좀 불러. 근데 또 누가 전화 와. 이거 밥 먹었니? 아, 아니요? 이게 된 거야.
어.
나도 모르게. 그럼 배가 부른데 또 먹어.
와. 얘가 원래 보디빌더 대회도 나갔던 애야.
몸짱이었어요. 맨즈헬스 쿨 가이 출신입니다. 예.
어. 지금 약간 임산부 됐잖아.
복근이 있었어요. 복근이.
잘못됐거든.
그래서 체중계 딱 올라갔는데
앞자리 바뀌었지 뭐.
90kg가 넘어가요. 원래 70kg 초반, 60 후반에서 70 초반 이렇게 왔다 했는데 90kg가 넘은 거예요.
어. 야.
내가 진짜 충격을 받았어요. 그 충격 받으면 빼야 되는데 더 먹어. 와, 씨, 내가 씨.
이게 못 빼, 못 빼.
<laughs> 보여, 보여. 먹는 게 보여. 어.
왜냐면 또 밥을
지금 못 먹으면 언제 먹을지 모르니까.
근데 또 이제 그 인스타그램에서 누가 또 그 뭐야 메시지가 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규박 씨 뭐 방송 잘 보고 팬입니다 뭐 하다가 근데 그 사람 인스타 들어가니까 외제차 슈퍼카 타고 다니고 몸이 진짜 막 이래요.
음, 음, 음.
만나고 싶대요.
너를?
뭐 얘기할 게 있대요. 딱 만났는데 어우 살 진짜 많이 찌셨네요.
어,
그럼 저희가 100% 다 지원해주고 투자해주고 할 테니까 규박 씨 모델로 해서
음.
그 before after 다이어트.
다이어트.
그래서 이거 저희가 런칭할 거래요.
어, 오, 응,
다이어트 용품에서 규박 씨랑 수입 나누고.
어.
조건이 너무 좋아요. 왜냐면 난 100원도 투자를 안 했대요.
그렇지. 운동해서 몸 건강해지는 거고.
네. 그래서 규박 씨 지금 몸무게가 그 몇 킬로냐? 90 그때가 한 4, 3, 4?
음,
왔다 갔다 할 때? 그 100kg를 찍어서.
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100kg라는 게 딱 그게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그치. 두 자리랑 세 자리랑 달라 버리고.
100kg에서 예, 달라요. 그래서 그 뭐야 딱 그걸 하자.
음.
100kg의 문규박이 다시 몸짱이 되기까지.
어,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럼 100kg 찌어서 딱 인증하겠습니다.
어, 어, 어.
왜냐면 빤스만 입고 딱 올라가서 인증해야 되잖아. 주작 없이.
그렇지.
그래서 막 먹었어요.
더 먹었어, 이제.
막 먹고 막 먹고 진짜 행복해.
어,
내가 이제 먹어서 돈을 벌 수 있겠구나.
어, 응.
행복해요. 전화해서 규박 씨 잘하고 있죠? 예.
<laughs> 잘하고 있죠. 잘 먹고 있죠, 이거야.
네, 지금도 뭐 고기 가면 무한리필해서 사장님이 우아할 정도로 먹고 있습니다.
어, 어, 어.
근데 이게 살도 찌는 게 힘들어요.
아, 그래?
이게 98kg까지는 내가 올렸는데 이게 어느 정도 나면 진짜 이 정도 진짜 고통스러워.
<laughs> 2kg 남겨두고?
네, 처음에는 행복해. 왜냐면 막 먹으니까 내가 먹고 싶고 막 먹고.
아, 이게 자기 max가 있구나.
근데 98kg 돼서 이게 배부른데도 라면 한 개 더 먹고 자.
몸이 못 버티는 거네. 어,
막 숨도 못 쉴 정도로 잠들어요.
어.
이 98kg의 벽을 못 넘는 거야.
아,
이게 아무리 먹어도 100kg를 못 찍겠더라고.
어.
내가 2주 동안 되게 진짜 막 할 정도로 먹어봐. 아, 그렇게 그래 안 먹어봤죠.
안 먹었지.
이게 진짜 막 고통스러워. 막 이게 뭔지 아시죠?
<laughs> 삼키고 억지로.
이거 안 되겠다.
어,
대표님, 약간 날씨가 요 정도 쌀쌀한 날씨였는데 그 옷 입고 지니까 100kg 된다.
음.
아 너무 힘드니까 아, 근데 규박 씨 이게 딱 빤스만 입고 딱 그 모습이 사람들이 그거 맞잖아요.
어, 어, 그치, 그거지.
왜냐면 옷 입고 올라가면 누가 이게 알아.
안에 뭘 넣는지도 모르고, 어.
그러면은 어차피 저희가 제품 나오기까지 2주가 있대요.
음. 2주 동안?
예.
음.
그때는 소수점 싸움이야.
음.
예.
<laughs> 뭐야, 이거.
아, 그거 알죠?
어.
살을 빼기 위해서 막 땀을 막 빼잖아요. 막 그래서 찌기 위해서 진짜 입에 물고 올라가야 되나?
어.
막 그 정도였어요. 그래서 곧 연습했는데 98.7까지는 올라갔어요.
그게 max네.
예, 진짜 이게 안 돼, 안 돼.
음.
그래서 2주 뒤에 전화를 했어요.
음.
근데 연결이 되지 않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원이 꺼져 있어가 아니라, 전원이 꺼져 있어가 아니라 연결이 되지 않아?
아니, 뭐 이렇게 되지? 지금 연결이 안 된다고?
네.
어.
그러니까 이게 번호가 잘못 누를 수가 없어요.
그치, 저장해놨으니까.
저장해놨으니까.
어.
그래서 이게 뭐지? 그래서 전화 연결되지 않아. 그러니까 카톡도 탈퇴한 회원.
나가게 돼 있어?
네. 뭐지? 인스타그램 가니까 다 삭제. 이게 뭐지? 씨발 뭐야? 그러니까 나 지금 98kg인데.
야, 존나 웃기다. 아니, 98kg 억지로 만들었는데 연락이 안 된다고?
형님 그거 아시죠? 막 먹으면은 밥값도 이게 장난 아니에요.
아, 그치.
그때 한참 매일 들었던 노래가 있어요.
뭐야?
그 자이언티 양화대교.
어, 알지, 알지.
예, 양화대교 그 다리 위에 서 있는 느낌을 알겠다.
어. 양화대교, 알지.
저도 진짜 술 먹고 진짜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만은 그 한강을 찾아간 적도 몇 번 있었어요.
음. 그래, 그럴 수 있어. 충분히.
다 팔고.
음.
근데 이제 하나의 그 삶의 그 희망이 있는 게 딱 또 아는 동생이 형 연예인인데 지하철 타고 다니고 차 타고 다니는 모습 안 좋다.
희망?
그리고 형 지금 살찌고 이랬는데 남들 앞에 나타나면은
어. 음.
아이고 죄송하다는데요.
아니, 구글이 갑자기 죄송하다 그러는데? 어.
구글도 내 삶을 자기 이제 나태해진 모습을
듣고 있었던 거야, 지금까지.
아, 이거 사람 아니 와 근데 왜 죄송하다는 거죠?
어, 아무것도 안 해놨어, 설정. 어. 몰라, 어.
저 그 사람인가? 트레이너예요?
<laughs> 몰라, 갑자기 있다가 뭐.
근데 그 동생이 진짜 비싼 차는 아니지만 진짜 타고 다닐 만한 차를
차를 준 거야? 야, 그래도 주변에 지인이 많네.
아 그쵸.
음.
그 차를 딱 사줬는데 진짜 어떻게 보면은 너무 고맙죠.
음.
근데 이제 누구 만날 때 못 타고 가는 거야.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구나.
그러니까 왜냐면 그 친구도 뭐 차를 사줄 능력이 없는데, 예, 그냥 누가 보면은 이제 배기음이 튜닝된 줄 알아요.
<laughs> 어. 아, 그냥 진짜 차를 준 거구나, 그냥. 어. 원래 그렇게 소리가 나는 건데.
네, 그리고 뭐 그때
음.
정명훈 선배가 그때 KBS 정명훈 선배를 태웠는데 차에 지가 있니? 왜?
계속 찍찍 그러니까 아닙니다.
아, 야, 아, 진짜.
근데 그 차에 또 재밌는 에피소드가 또 있어요.
기가 막히지.
그래서 그 부산에 원철이 형이라고 그분은 부산에서 그 호텔 하나를 자기 땅 운영하고 호텔만 해도 뭐 진짜 몇백억이니까 형님이 기름값 줄 테니까 차 끌고 가면 와.
음. 와. 음. 그래서 그 차를 끌고 갔어?
형님, 근데 그게 부산까지 가기에는 좀 나도 뭔가 무서운 거예요.
어. 음.
휴게소를 한 4번 이상 들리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앞에 본네트 만져보고 이게 터지지 않을까. 어? 딱 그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형님 저 도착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그 차 거기 호텔 앞에 뭐 세워놓고 거기 뭐 방 몇 호 있으니까 올라가 있어.
음. 음.
그래서 알겠습니다.
음.
그래서 방 치고 있어요. 그래서 그봐 나 도착하기 5분 전이니까 딱 내려왔어요. 그 형님 되게 딱 젠틀하거든요.
음.
그 머리도 항상 탁 정갈하게 딱 어느 365일 매일 만나도 가발일 정도로 그러니까 커트를 매일 하는 거예요.
똑같은 느낌. 어. 어.
그렇게 젠틀한 형이, 아 진짜 씨발 내가 욕을 안 하는데 씨발 형님 왜 그랬대? 아, 아니 어떤 새끼가 여기 내 호텔 옆에 차를 버리고 갔네. 야 씨발 이거 전화 넘버도 없어.
뭘 해도 안 되고 남들은 다 잘 되는 것 같잖아.
네.
그때 그런 걸 겪으면서 너를 위로했던 건 뭐냐? 나보다 안 되는 사람을 보고 위로했던 거야? 아니면 그냥 스스로를 원망하고 그냥 기다렸던 거야?
그 얘기가 있잖아요. 행복해서 웃는 게 아니니까 웃으니까 행복하다.
음.
근데 제가 이게 또 장점이 또 형님도 아시 이거 되게 좀 좋아하잖아요. 사람 만나서 이거 하고 웃다 보니까 좀 잊혀지고 그게 힘들지만은 버티고 열심히 하면은 진짜 언젠가는 진짜 좋은 날이 올 거예요.
음.
꼭.
여러분들 많이 힘내시고 다 같이 힘들 때 나만 힘든 것 같은데 나보다 좀 더 어렵거나 똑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포기한 사람도 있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규박이 보고 많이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거기 줘봐, 줘봐. 그 안에 뭐 들어있잖아. 앞쪽에.
오, 그래서 오.
어. 그때 내가 결혼식을 못 가가지고 서빙하느라고 축의금이랑 경비 10만 원 났어요.
아, 그때 1,000원짜리로 바꿔오라는 그거구나.
자, <laughs> 카메라 돌아갔어요?
네네.
자, 여러분들 보셨죠? 이게 좋은 형입니다. 예, 결혼한 지 지금 3주가 지났지만 결혼식 날, 예, 안 와가지고.
챙겨주잖아.
제가 바쁘니까. 예, 예.
존나 바빠 진짜. 서빙하느라 죽을 것 같아. 곱창 팔아서 주는 거예요, 여러분.
아.
이렇게 사 먹고.